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IMF가 최근 발표한 2025-2026년 세계경제전망 주요국 성장률과 정책과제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이춘근교수방송의 구독자가 아닌 분은 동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국제통화기금은 4월 22일 올해와 내년 세계 경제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전망에서는 최근의 높은 정책 불확실성을 감안하여 기존의 단일 전망 대신에 전망 기준에 따른 기준 전망과 보완 전망을 함께 제시하는 새로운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IMF는 매년 4월과 10월에 전체 회원국의 경제 전망을 발표하고 1월과 7월에는 주요 30개국을 상대로 한 수정 전망치를 발표합니다. 이번 보고서의 타이틀 제목은 A Critical Juncture Amid Policy Shift, 즉 정책 변화 속의 중요한 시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요 정책 전환이 진행됨에 따라서 세계 경제 성장이 감소하고 하방 위험이 심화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했습니다. 글로벌 인플레이션은 일부 국가에서의 상향 조정에도 불구하고 추가 하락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기준 전망에서 2025년 4월 4일 기준 반영 가능한 정보를 기반으로 국가별 성장률을 전망하되 보완 전망을 통해서 첫째, 4월 2일 상호 관세 부과 이전 및 둘째, 4월 9일 상호 관세 유예 및 미중 보복 관세 이후 기준 전망으로 세계 성장률 범위를 추가 제시했습니다. 먼저 국제통화기금은 4월 4일을 기준으로 한 기준 전망에서는 무역 긴장 등 글로벌 불확실성을 반영하여 대부분 국가의 성장률 전망을 하향하면서 금년 세계 성장률을 지난 1월 전망 대비 0.5%포인트 하향한 2.8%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완 전망에서는 미국이 상호 관세를 발표한 4월 2일 이전 기준으로는 미국의 2 내지 3월 무역정책, 높은 유가 전망으로 중국, 캐나다, 멕시코의 성장률이 대폭 둔화됨에 따라 금년도 세계 경제 성장률을 지난 1월 대비 0.1%포인트 하향한 3.2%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4월 9일 이후 기준으로는 2025년에는 상호관세 90일 유예의 효과가 미국과 중국의 성장률 하락으로 상쇄되어 2.8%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했고, 2026년에는 미국과 중국의 손실이 다른 국가의 이득을 넘어섬에 따라서 기존 전망치 3.3%보다 약간 낮은 3.0%로 전망을 했습니다. IMF의 수석 경제학자는 전 세계 경제는 지난 4년간의 심각한 충격에 큰 상처를 여전히 안고 있다면서 현재 또다시 중대한 시험대에 올랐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즉 IMF는 국가별 지역별 성장률은 기준 전망만 제시했으며 선진국 그룹의 2025년 성장률은 지난 1월 전망 대비 하향한 1.4%로 예측하고 내년은 1.5%로 전망을 했습니다. 이를 국가별로 살펴보면은 미국의 성장률은 올해 1.8, 내년 1.7%로 전망을 했는데 정책 불확실성, 무역긴장, 소비회복 지연 등으로 2025년 성장률이 대폭 하락 조정되었고, 영국은 1.1%, 독일은 0%, 프랑스 0.6% 성장 등 대부분 유럽 국가와 일본의 0.6% 성장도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멕시코의 성장률 마이너스 0.3%는 2024년 말 이후 부진한 경제활동과 더불어서 미국의 관세부과, 지정학적 긴장, 긴축적 금융환경으로 지난 1월 전망 대비 대폭 하향되었습니다. 스페인은 선진국 중 유일하게 2025년 성장률 전망치가 2.3%에서 2.5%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는 부분적으로 홍수 이후 재건 활동 덕분으로 보았습니다. 신흥개도국 그룹의 성장률은 올해 3.7%, 내년 3.9%로 전망을 했습니다. 중국은 예상보다 견조한 2024년 4분기 실적 및 재정 확대에도 불구하고 최근 관세 조치의 부정적 영향으로 올해와 내년 모두 4.0%로 전망을 했습니다. 일본은 올해와 내년 모두 0.6%로 전망을 했고, 인도는 올해 6.2, 내년 6.3%로 전망을 했으며, 태국은 올해 1.8, 내년 1.6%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는 올해 3.0, 내년 3.7%로 전망을 했고, 남아공은 올해 1.0, 내년 1.3%로 전망을 했습니다.
성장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주요 국가는 인도가 6.2%로 크게 높고 중국 4.0%, 사우디 3.0, 스페인 2.5, 브라질 2.0% 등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은 올해 1.0, 내년 1.4%로 전망을 했습니다. 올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 전망도 지난 1월 2.0%에서 1.0%로 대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것은 아마 우리나라의 비상사태 선포 등을 아마 조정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IMF가 분류한 선진국 중에서 최대의 낙폭을 보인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IMF가 보는 리스크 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은 세계 경제의 리스크가 하방 요인에 집중되어 있다고 진단하면서 무역 갈등 등 정책 불확실성 확대에 따른 소비 투자 위축, 고금리 및 높은 부채 수준으로 인한 재정 통화 정책 여력 부족, 주가 및 시장 가격 재조정 가능성 등 금융 외환 시장의 높은 변동성 등을 리스크 요인으로 제시했습니다. 다만 미국의 관세 조치 인하와 상호 협상 등이 진전될 경우에 세계 경제의 상방 조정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IMF가 보는 정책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IMF는 중요한 시점에서 각국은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무역 환경을 조성하고 국제협력을 촉진하는 동시에 국내의 정책 격차와 구조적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건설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이를 통해서 대내외 경제 안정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장을 촉진하고 재정 압박을 완화하기 위해서 건강한 노화를 촉진하고 노인과 여성의 노동 참여율을 높이는 정책을 시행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보았습니다. 또한 이주민과 난민의 더 나은 통합과 기술 불일치의 완화를 통해서 생산성 성장을 촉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각국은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무역 환경을 조성하고 부채 구조 조정을 촉진하면서 공동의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건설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동시에 국내 정책과 구조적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국내 경제 안정을 확보해야 한다. 이는 성장과 인플레이션 간의 상승관계를 재조정하고 완충 장치를 재건하며 중기 성장 전망을 활성화하고 세계 경제 불균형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제통화기금은 고조된 불확실성과 성장 둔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정책 방향을 권고했습니다. 먼저 예측 가능한 무역 환경 조성을 위해서 무분별한 산업 보조금을 지양하고 지역 다자간 무역협정 확대를 통한 무역 분절화 방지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금융시장 안정과 기대 인플레이션 간의 균형을 유지하는 신중한 통화정책과 건전한 재정운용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자본 변동성 확대에 대응하여 국가별 금융 외환시장 성숙도에 맞는 적절한 개입 및 건전성 조치를 시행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그 밖에 중기 성장 잠재력 회복을 위한 여성과 고령층 노동 참여 제고와 AI, 인공지능, 디지털 기술 확대, 그 다음에 규제 정비 등의 노력도 촉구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